자, 여러분 오늘 새벽에 있었던 경기죠. 챔피언스리그 16강 플레이오프 1차전 셀틱 대 뮌헨 경기. 한국 팬들이 정말 기대하고 있었던 양현준과 김민재가 나설 경기, 코리안 더비 경기였는데요. 이날 김민재 선수는 부상으로 결장을 했고, 반면에 양현준 선수는 후반전에 교체 투입되어 경기 흐름을 완전히 바꿔놨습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양현준의 활약과 김민재의 결장 속 다이어의 활약까지 샅샅이 분석해보겠습니다. 짧게 이번 경기를 요약해드리자면, 경기 시작 27초 만에 셀틱의 퀸이 오른쪽 공격수 에이스인데요. 중거리 슛으로 골망을 흔들었습니다. 모두가 이때 놀랐죠. 벌써 골 넣었다고? 셀틱이? 뮌헨 상대로? 하지만 옵사이드 판정이 아쉬웠지만 홈팬들의 분위기는 완전히 뜨거웠습니다. 그러나 이후부터는 뮌헨의 공세가 시작됐죠. 이건 놀랍지가 않죠, 여러분. 전반 13분 올리세가 개인기로 수비를 벗겨내며 슈팅, 하지만 슈마이컬 골키퍼가 선방하며 위기를 넘겼습니다. 그리고 전반 막판 경기가 그냥 0대0 무승부로 끝날 줄 알았지만 올리세가 우파메카노의 패스를 받아, 우파메카노의 패스 정말 미쳤었습니다. 그 볼을 올리세가 잘 받아가지고 트래핑을 해서 수비수를 완전히 농락시키고 강력한 왼발 슛으로 골망을 가르며 뮌헨이 1대0으로 앞서갑니다. 셀틱 입장에서는 좀 아쉽겠죠. 0대0 무승부로 전반전을 끝낼 수 있었지만 막판에 골을 먹히면서 분위기를 좀 망쳤습니다. 후반전 시작과 함께 4분 만에 또 한 골이 터집니다. 이번에는 뮌헨이 코너킥 상황에서 해리케인이 환상적인 발리슛으로 추가골을 넣었습니다. 그래서 점수는 2대0이 됐고요. 그러나 셀틱은 쉽게 물러서지 않았습니다. 후반 32분 브랜든 로저스 감독은 승부수를 던지죠. 양현준을 교체 투입, 그리고 단 2분 만에 결과를 만들어냅니다. 후반 34분 양현준의 패스를 받아 마에다가 헤더로 만회골을 넣습니다. 셀틱은 맹공을 퍼부었지만 추가 득점은 없었고 경기는 이대로 2대1로 마무리됩니다. 양현준 선수가 후반전 32분에 들어와가지고, 양현준 선수를 잘 아시는 분들은 알겠지만 양현준 선수는 되게 저돌적이고 스피드도 좋고 1대1 상황이면 항상 드리블을 시도해가지고 가려고 하는 그런 유형의 선수잖아요. 근데 이날 경기에서 너무 좋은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드리블 너무 잘하고 들어오자마자 정말 좋은 퍼포먼스를 보여줬습니다. 이번 경기에서 물론 선발로 출전하지 않았지만 교체 투입되면서 경기 분위기와 흐름을 완전히 바꿔놓은 양현준 선수였습니다. 그래서 오늘 양현준 선수의 활약을 좀 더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되게 한국 축구 팬들한테는 반가운 소식이죠. 양현준이 바이에른 뮌헨 상대로 챔피언스리그 첫 공격 포인트를 기록했어요. 후반 32분 교체 투입된 그는 단 2분 만에 마에다의 만회골을 어시스트하며 경기 분위기를 바꿔놓았습니다. 제가 보기에는 뭔가 일부러 보고 마에다 선수를 보고 패스를 넣은 것 같지 않고 뭔가 본인이 골대 앞에 있으니까 슛을 시도했지만 그게 약간 빗맞아서 마에다 머리로 볼이 간 것 같아요. 그걸 잘 이제 마에다 선수가 받아먹은 거죠. 영국 매체들의 반응을 쭉 살펴봤는데요. 양현준에게 한 7점대 높은 평점을 부여했습니다. 이게 교체 투입돼서 7점 이상 받는 게 솔직히 6.5 이상 받는 것도 어려운데 되게 짧은 시간 동안 임팩트가 컸기 때문에 꽤나 높은 점수를 준 것 같습니다. 영국 90minutes에서는요 7.1점, 뭐야 이거 이렇게 발음하기 어려워. 스포츠 일러스트레이티드는 <laughs> 죄송합니다. 7.5점을 주며 이런 평가를 했습니다. 경기에 나와 즉시 영향을 미쳤다. 그러니까 나오자마자 그냥 너무 잘한 거예요. 그는 뮌헨 골대 앞에서 공을 연결하며 마에다의 득점을 도왔다. 짧은 시간이었지만 팀을 위해 할 수 있는 모든 것을 보여줬고 2차전에서 만나기 전에 동점을 만들 수 있도록 분위기를 살렸다고 호평했습니다. 좋은 얘기밖에 안 했어요. 후반에 들어와가지고 어떻게든 좋은 플레이를 보여주면서 분위기를 완전히 살리고 바꿔서 만회골 그리고 동점골까지 시도를 했다. 아쉽게도 셀틱은 동점골을 못 넣었지만 분위기 반전에는 성공한 것 같습니다. 축구 통계 사이트 포트몹에 따르면 양현준은 짧은 시간에도 찬스 메이킹이 3회. 자, 제 기억으로는 이번 경기에서 찬스 메이킹을 가장 많이 한 선수 중에 한 명인 걸로 기억합니다. 팀 내에서도 돋보이는 활약을 펼쳤죠. 트위터에서 양현준 선수를 어떻게 평가하는지 어떤 반응을 보이는지 찾아왔는데요. 읽어드리겠습니다. 양현준은 셀틱에서 환상적인 시즌을 보내고 있다. 오늘 수비수를 제치며 거의 2개의 어시스트를 기록할 뻔했다. 확실히 저평가된 선수다. 그렇죠. 약간 저평가되는 거 있는 경향이 있죠. 진짜 잘하는 선수고 재능도 넘쳐나고 그러니까 천재. 너무 잘합니다. 드리블, 와, 양현준처럼 오른쪽 윙에서 드리블을 잘하는 선수는 특히 한국 선수들 중에서 없는 것 같습니다. 지금 이 영상을 보고 계신 여러분들은 양현준 선수에 대해서 어떻게 평가하고 계시는지 댓글로 한 번씩 적어주세요. 그리고 이번 경기에서 양현준 선수의 투입이 그 활약이 셀틱의 경기 흐름을 바꾸는데 충분했는지 어떻게 생각하시니 그 댓글을 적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어서 이번 경기에서 우리가 보고 싶었었던 김민재 선수는요, 아쉽게도 약간의 부상 때문에 선발 출전 아예 출전하지 않았습니다. 김민재 선수가 아킬레스건 통증이 있어가지고 결장을 했습니다. 독일 매체 빌트는 콤파니 감독이 김민재 없이 경기를 치렀다, 아킬레스건 문제로 어려움을 겪었다고 분석을 했습니다. 그런데 김민재 대신 누가 출전했냐면요, 바로 에릭 다이어. 아직까지도 에릭 다이어가 어떻게 뮌헨을 갔는지가 의문입니다. 그리고 다이어는 기대 이상의 활약을 펼쳤습니다. 그 모두가 놀라울 정도로 좋은 <laughs> 퍼포먼스를 펼쳤죠. 그래서 다이어의 기록을 살펴보면 98번의 볼터치, 97%의 패스 성공률, 5번의 볼 clearing, 2번의 태클 성공, 1회의 인터셉트, 꽤나 좋습니다. 좋은 활약을 했어요. 물론 상대가 셀틱이어서 이런 통계가 나왔을 수도 있죠. 독일 매체들은 이런 얘기를 합니다. 다이어가 김민재 대신 선발로 나섰지만 침착하게 수비를 지휘하며 안정적인 모습을 보였다고 평가했습니다. 다이어 참 애매하다, 다이어. 자, 그리고 다수의 독일 현지 매체들은 다이어의 셀틱전 활약을 긍정적으로 평가했다고 합니다. 독일 매체 아벤트 차이팅은 다이어의 선발 출전은 다소 놀라웠다. 다이어는 아킬레스건 문제를 호소한 김민재 대신 투입됐다. 다이어는 침착하고 차분하게 행동했고 전체적인 상황을 잘 살피며 여러 공격을 막았다고 언급했습니다. 그리고 이어서 독일 FCB 인사이드는 다이어는 김민재를 대신 선발 출전했다. 결투에서 꾸준한 모습을 보였고 빌드업에서는 깔끔한 패스를 선보였다. 바위처럼 튼튼했다는 뜻을 나타냈다고 합니다. 그 독일 다른 매체, 꽤나 유명한 매체죠. 스포르트에는 다이어는 스피드가 부족함에도 불구하고 잘 방어했다. 그리고 신중한 위치 플레이로 많은 장면들을 해결했다. 볼을 다루는데 실수를 거의 하지 않았다고 언급했다고 합니다. 그만큼 되게 안정적인 플레이를 했다는 거죠. 자기의 그 가장 큰 단점인 스피드를 보완해가지고 자기 포지셔닝, 플레이, 자기의 그 좋은 위치 선정을 통해서 보완했다는 그런 얘기입니다. 다이어는 어떻게 보면 김민재 선수의 그 부상을 통해서 기회를 잡은 거죠. 근데 이 기회를 잡은 게 계속 선발로 출전할 수 있을지 모르겠습니다. 김민재가 워낙 요즘 폼도 좋고 좋은 활약을 하고 있기 때문에 이번 경기 그냥 선수들 쉬게 해줄 겸 그 다음에 레버쿠젠 중요한 경기가 있기 때문에 좀 쉬게 해주는 겸 터닝해주는 그런 콤파니 감독의 생각이지 않을까 싶은데요. 여러분들은 김민재 선수가 부상에서 복귀하면 바로 다시 주전 자리를 차지할 수 있을까요? 여러분들의 생각을 댓글로 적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리고 셀틱은 이번 경기에서 패배했지만 좋은 모습을 보여줬고 꽤나 긍정적인 모습을 보였습니다. 하지만 제 개인적인 생각은 2차전에서는 결국에는 패배하고 말 것 같습니다. 솔직히 뮌헨 상대로 2골 이상 넣는 게 쉽지는 않아 보입니다. 여러분들은 다음 경기 2차전 몇 대 몇을 예상하고 계시는지 댓글로 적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